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민볼 포핸드 드라이브 두 번째 시간으로 응용 동작 몇 가지 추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민볼 포핸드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커트볼이 아닌 공을 이제 드라이브를 건 기술인데요. 의외로 이제 게임을 하실 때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내가 서브권을 가졌을 때 그냥 미리 이제 뭐라 해야 되나, 계획을 짜는 거죠. 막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공을 놓은 다음에 이제 상대가 분명히 쇼트로 받을 것이고, 그게 포핸드 쪽으로 온다면 그걸 이제 드라이브로 걸어야겠다는 계획을 짜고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서비스를, 빠른 서비스를 이제 백핸드 쪽으로 넣으시고 제가 그거를 포핸드 쪽으로 드리면 그걸 드라이브로 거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 백스윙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때리는 게 아니라, 자, 백스윙 안 하면 때리게 돼요. 충분히 라켓을 빼셔야 돼요, 뒤로. 그렇죠. 뒤로 더 빼셔야 돼요, 라켓을. 자, 라켓 백스윙을 너무 안 하세요, 지금. 자, 뒤로 쭉 뺐다가 공을 긁어 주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게. 둘, 자. 일단 서브를 놓으시고 라켓을 좀 뒤로 빼주셔야 됩니다.
둘. 라켓 더 뒤로 더 빼셔야 돼요. 허리를 돌리세요, 허리. 네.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는 그 백 쪽으로 들 테니까 백 쪽에 돌아서서 걸어 볼게요. 그렇죠. 이 서브를 넣으실 때 지금 회전이 자꾸 들어가는데 회전 안 들어가게. 네. 자, 때리는 느낌이 안 들고 묻히는 느낌 들게. 예. 그렇죠. 자, 이번에는 그 드라이브를 연결로 계속 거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공 주시고. 자, 대각선 방향 이렇게 준비. 이쪽으로 더 오시고, 더. 자, 처음에는 살살 살살 정확하게 대각선, 대각선. 시.
대각선, 대각선. 다시. 백스윙 더 하셔야 돼요. 백스윙 더 하셔야 돼요. 허리 더 돌려주시죠. 허리. 왼쪽으로 더 돌려주면서 라켓 뒤로 더 뺐다가 좀 더 올라가세요. 앞스윙 더 하셔야 돼요. 크게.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자, 이번에는 스트레이트로 연결, 드라이브로 연결해 볼게요. 자세 낮춰주시고 허리 돌리시고 왼쪽으로.
자, 이렇게 이번에는 이쪽으로 대각선, 스트레이트. 준비. 허리 돌리세요. 왼쪽으로 걸면서. 자, 이번에는 이렇게 대각선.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민볼 포핸드 드라이브를 연습하실 때 좌우 대각선 이렇게로 거는 방법하고 그다음에 좌우 스트레이트로 거는 방법 이렇게 연결로 연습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것으로 민볼 드라이브 영상 마치겠습니다.